국민 세단으로 불리는 그랜저가 드디어 대대적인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출시를 목표로 페이스리프트를 준비 중인 그랜저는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소비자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굵직한 변화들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외관 변화는 물론이고 국내 최초로 그랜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온다는 소식에 자동차 커뮤니티와 소비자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는데요. 저 역시 오랫동안 현대차를 지켜봐온 입장에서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꼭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스파이샷이 포착되면서 새로운 그랜저의 외관 변화가 어느 정도 드러났습니다. 기존 세로형 대형 헤드램프는 과감히 버리고 최근 현대차 디자인 트렌드에 맞춰 슬림한 가로형 헤드램프로 변경되었습니다. 헤드램프 디자인 변화는 개인적으로 정말 환영하는 부분입니다. 예전 그랜저 디자인은 묵직한 인상을 주긴 했지만 세련됨이 다소 부족했거든요. 이번 가로형 램프는 차량 전체 실루엣을 더 낮고 와이드하게 보여줘서 훨씬 현대적이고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후면, 방향지시 등의 변화입니다. 기존에는 범퍼 하단에 있어서 차량 뒤쪽에서 잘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테일 램프 쪽으로 올라가 클리어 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개선입니다. 실제로 뒤에서 운전할 때 앞차의 방향지시 등이 범퍼 하단에 있으면 깜빡이는지 안 깜빡이는지 잘 안 보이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순간적으로 놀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번 변경은 단순한 디자인 수정이 아니라 안전성 향상이라는 점에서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사이드미러에 있던 방향지시등 위치도 달라집니다. 기존 사이드미러 깜빡이는 디자인은 아무래도 시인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새 모델에서는 소나타 디 엣지처럼 펜더 쪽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멋있어 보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주행 중 옆 차선 차량이 방향지시를 켰다는 걸 더 빨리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도로에서 체감하는 안전성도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개인적으로도 사이드미러에 작은 깜빡이 불빛이 들어오는 것보다는 차체에서 큼직하게 깜빡이는 게 훨씬 더 눈에 잘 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디자인뿐만 아니라 기능적 개선에도 확실히 신경 썼다는 인상을 강하게 줍니다.
가장 반가운 변화는 바로 그랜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개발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차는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을 해외에서 적극 출시했지만 국내에는 거의 내놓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국내 시장에서는 수입차를 사지 않는 이상 피에이치이브이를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서 피에이치이브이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있는데, 그랜저는 내수 위주의 차량인 만큼 국내 소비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 출시 예정인 그랜저 피에이치이브이는 일 회 충전으로 약 백 킬로미터를 전기만으로 주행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 평소 출퇴근용으로는 기름을 거의 쓰지 않아도 되는 수준입니다. 전기차가 아직 충전 인프라 문제로 불편한 분들에게는 피에이치이브이야말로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저도 평소에 출퇴근 거리만큼은 전기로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했는데, 그랜저처럼 편안하고 넉넉한 세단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추가된다는 것은 정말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는 단순히 디자인과 powertrain 변화뿐만 아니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탑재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피엘이오에스 커넥트라고 불리는 새로운 시스템은 에이에이오에스를 기반으로 개발 중인데, connectivity 기능이 강화되고 유아이, 유엑스도 완전히 새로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자동차를 구매할 때 단순히 타는 것 이상의 가치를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편리하고 직관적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죠. 만약 이번 그랜저에 피엘이오에스 커넥트가 탑재된다면 단순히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풀 체인지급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에 따라 차량 내부 경험도 획기적으로 달라질 것 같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 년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단순히 외관만 조금 다듬는 수준이 아닙니다. 헤드램프, 테일램프, 방향지시 등 인테리어 디테일까지 전면적인 개선을 거쳤고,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탑재 예상, 피에이치이브이 powertrain 추가라는 굵직한 변화를 통해 국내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죠. 특히 후면 방향지시 등 위치 변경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추가는 실제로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페이스리프트 모델 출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추후 정식 공개 시 더 자세한 정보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직 정확한 가격 정보나 세부 제원은 나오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출시 예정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몇 달간 티저나 추가 정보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랜저를 고려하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꼭 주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